네, 반갑습니다. 레이저 제모 수염 1회차를 지금 받았고요. 지금 제가 받은 지가 그 아포지 엘리트, 아포지 플러스인가 아포지 엘리트 플러스 아무튼 그거예요. 그리고 지금 5회를 끊었는데 저는 이제 그 비용이 세금 포함해서 22만원 5회에 아포지 플러스 엘리트, 아포지 플러스인가 아포지 엘리트 플러스인가 어쨌든 그걸로 했고요. 여기부터 여기 턱 여기까지 모가지 여기까지 전부 다 하는 조건으로 했고요. 저는 여기까지 나요. 수염이 모가지라서 요렇게 다 나가지고 지금 1회차를 받았고 이제 5월 7일 그러니까 이제 2회차를 곧 받으러 갈 예정이에요. 지금 1회만 받은 상태고 면도를 오늘 아침에 그냥 전기 면도기로 건식으로 했습니다. 지금 받은 지 이제 3주 됐고요. 다음 주에 이제 한 달이 돼서 한 번 더 받으러 가요. 이렇게 해서 일단 이렇게 지금 1회차를 마쳤고, 일단 한 걸 말씀드리면 마취크림 바르고 30분 뒤에 이제 이걸 레이저를 하는데 진짜 아픕니다. 와, 이렇게 아플 수가 있나 싶을 정도로 아파요. 아파서 중간에 이제 피부가 좀 예민한 편이긴 한데 그래서 조금 조금씩 끊어서 해주셨는데도 아파서 진짜 신음소리를 내면서 이러면서 버텼습니다. 너무 아파서. 그래서 일단 지금도 좀 겁나긴 하는데 어쨌든 제가 이제 2회차, 5회차까지 받을 거고 효과 좋으면 5회를 연장을 할까도 해요. 그래서 일단 이렇게 지금 1회차, 2회차, 3회차, 4회차, 5회차까지 쭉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1회차입니다. 네, 일단 아팠다는 거, 그리고 한 달 간격으로 오라고 하더라고요, 선생님이. 네, 한 달 간격으로 꼭 와야 된다 이렇게 했고, 다들 이렇게 만족해서 결국에는 5회를 연장해서 10회까지, 15회까지도 많이 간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일단 상황이랑 이런 나는 걸 보고, 근데 확실히 인중 쪽은 저도 확실히 덜 나는 것 같은 느낌을 벌써 받았어요. 1회를 했는데도. 여러분들도 한번 속는 셈 치고 요새 이벤트가로 싼 데 많잖아요. 5회 정도만 받아보세요. 일단 저도 그래서 일단 제가 일단 실험으로 한다 생각하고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